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루팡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정말 늦게 와서 미안해요. 사정이 있어서. 네, 오늘은 바로 윤초가 판매하고 있는 물품 몇 개를 구매를 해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름은 루이예요. 제가 루팡 계정 말고 루이라고 다른 계정을 만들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루팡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루이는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주소는 별빛나라, 빙구나라, 삐용삐용 뚜루뚜루랄라입니다. 여러분 여기를 보내주세요. <laughs> 농담이고 이거 실칭이어서 이렇게 적어준 것 같아요. 윤초. 네, 그럼 지금 바로 뜯어볼까요? 포장할 게 없어서 검은 테이프로 했다는데 여기 뜯어도 되겠지? 어머, 어떻게 뜯지? 너무 아까운데. 뜯었다. 역시 검은 테이프가 막 엄청 끈적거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끈적거려. 아, 여기 있다. 아, 윗부분을 뜯을걸. 어머, 죄송해요. 해부작자. 어머, 아니구나. 깜짝이야. 나 이거 뜯은 줄 알았어. 네, 그럼 이거 뜯어볼까요? 아니, 빼볼까요? 와우! 어머, 덤까지. 탕탕 비었네요. 네, 칼도 집어넣고. 일단은 덤도 보내줬어요. 우리 착한 윤비, 아, 윤초. <laughs> 미안해. 오케이. 이건 덤은 잠시 빼놓고 제가 구매한 것들이에요. 제가 두 개를 구매해서 총 2,500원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여자친구 그 도안이에요. 소원, 예린, 유주, 엄지, 신비, 은하. 지금 단발인데. 오늘 예린하고 엄지 생일이에요. 축하해 예자매들. 제가 여자친구 팬이거든요. 일단 이렇게 구매했고요. 이거는 여자친구 모음 멘봉이에요. 볼까요? 네, 일단은 여기 예린 오늘부터 우리는 때인가? 그때인 것 같아요. 이렇게 5장 있고요. 유주도 5장, 엄지도 5장, 5장. 그 다음에 포카, 나 이거 있는데. 그 다음에 여자친구 사인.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제가 덤을 보내줬어요. 실친이어서 덤도 보내줬는데 이거 방탄 불타오르네 2장 줬고요. 그 다음에 누룽지 향 사탕 먹도록 할게요. 잘 먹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저랑 페이스톡 하고 있을 때 이거가 왔대요. 그래서 제가 한 장 달라 했는데 한 장 줬어요. 그리고 이거 모르겠어 이름을. 아시는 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것도 그거 했었던 서포터즈 했었죠. 이거 2장 줬고 그 다음에 쓰던 건데 이거 줬어요. 캘리그라피처럼 되게 예쁘다. 이렇게 윤초의 물품 구매한 후기였는데요. 여러분 어땠어요? 오랜만에 돌아와서 미안해요. 사정이 있었어요. 미안해요. 네, 그럼 여기까지 루팡이었고요. 제가 앞으로 사정 막 그런 거 지금까지 못 왔던 이유 말씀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다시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 꼭 있을 거예요. 안녕.